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의 앞부분 크게 보면 4장 25절로부터 시작해서 5장 14절까지 이르는 부분에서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라는 우리가 키워드를 골라내었는데, 빛의 자녀로 행하는 삶은 어디로 이어지는가 하면 지혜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말하자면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으로 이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습니다. 빛의 자녀는 곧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빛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기 때문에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삶은 지혜 없는 자의 삶이 아니고 지혜 있는 자의 삶으로 살아가라 하는 도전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말하자면 사람을 나눌 때 빛의 자녀, 빛의 자녀가 아닌 사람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지혜 있는 사람과 지혜 없는 사람을 이제 갈라내는 것을 우리가 15절에서 보게 됩니다. 당연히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면 지혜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문제는 어떤 것인가 하면 지혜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지금 권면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살아갈 때 지혜 있는 자처럼 행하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혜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어떤 삶을 의미하는가? 마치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그의 삶을 통해서 착함의 열매가 맺혀지고 또 의로움의 열매가 맺혀지고 진실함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처럼 우리가 지혜 있는 자같이 살아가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는 내용들을 16절, 17절 끝까지 보면 우리가 21절까지 계속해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지혜 있는 자로 행하는 첫 번째 일종의 비결은 16절에 있는 것처럼 세월을 아끼라 하는 권면 앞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단어를 우리가 원뜻, 헬라어 뜻을 좀 기억해야 하는데요. 하나는 세월이라는 명사와 아끼라 하는 동사입니다.
무엇을 아끼다 하는 동사는 어떤 개념으로 주로 성경에 쓰였냐면 속량하다라는 바울이 쓰는 특별한 용어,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 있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즉 아들을 보내심으로 죄인 되었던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값을 치러주셨습니다 할 때 이 속량하다, 영어로는 redeem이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헬라어 ἐξαγοραζόμενοι는 무엇을 사들이다, 이런 뜻이 있는데, 세월을 아끼다 하는 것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세월을 사들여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세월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세월이라는 단어 때문에 우리가 한국어 성경을 읽을 때 오해를 많이 하게 되죠. 이 세월은 우리가 앞서서 본 것처럼 헬라어로는 카이로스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헬라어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것, 시간의 흐름, 뭐 타이밍, 때 나타내는 단어가 두 가지 있는데, 카이로스 단어는 특별히 어떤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계획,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특별한 시간을 의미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카이로스는 그냥 흘러가는 시간, 월요일 다음에 화요일이 오고 화요일 다음에 수요일이 오고 21일 다음에 22일이 오고 23일이 오고 24일이 오고, 이런 일종의 흘러가는 시간, 우리가 연대기적인 시간이라고 그러는데요. 시간에 따라 시, 분초를 따라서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고 카이로스는 특별한 시간이라는 거죠. 누구한테 특별한 시간이냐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특별한 시간이고, 이것은 하나님이 선택해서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설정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설정된 특별한 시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번역할 때 공동 번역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살리십시오. 한자어로 쓰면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이렇게 번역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생활할 때 뭐 예를 들어서 7,000원짜리 뭘 먹을 것 같으면 6,000원짜리를 사고 10,000원짜리 뭘 살 것 같으면 8,000원짜리를 사라. 이런 아끼라라는, 즉 절약하다로 오해할 수 있는데, 이때 아끼라는 잘 사용하라는 뜻이라는 거죠. 선용하라, 잘 사용하라. 그래서 세월도 기회로 바꾸어 놓으면 기회를 선용하십시오라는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꼭 지혜라고 부르지 않고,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어떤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에 아주 가치 있는 일, 아주 귀한 일, 아주 중요한 일을 해야 한다는 거죠. 말하자면 시간을 제대로 쓰는 것입니다. 세월을 제대로 쓰는 거죠. 그래서 기회를 살리다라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지혜 있는 사람은 1분 1초를 아낀다 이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을 잘 선용해서, 선용한다는 것은 그 시간, 그 타이밍, 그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꽉 붙잡는 것입니다.
꽉 붙잡아서 하나님께서 중요시하는 일을 그 시간에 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의 이 지혜를 여러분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지혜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칙을 이 카이로스라는 단어와 연관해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카이로스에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길로, 하나님의 규모로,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규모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라고 여러분에게 지난 20여 년간 계속해서 도전해 왔습니다. 집중해서 한 마음으로 한 제목을 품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세월을 아끼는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이것이 지혜 있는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붙잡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타이밍, 거룩한 기회를 붙잡아야 하나요? 왜 세월을 아껴야 하나요? 그것은 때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16절에 보면 둘째로 지혜 있는 자들이 세월을 아끼라는 명령 앞에 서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때가 악하니라. 이때의 때는 카이로스와 크로노스와는 다른 것입니다. 이것은 일종의 데이라고 우리가 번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가 악하니라. 영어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Because the days are evil이라고 얘기합니다. 때가 악하다는 것입니다. 날들이, 하루하루의 날들이 악하다는 것입니다. 하루하루의 날들이 모여서 이 시대가 됩니다. 제가 changing time이라는 우리가 쓰는 용어를 쓰는데요. 이게 changing days죠. 우리가 살아가는 날들, 우리가 숨쉬는 날들, 우리가 호흡하는 날들을 바라보는 것인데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 시대는 악하다. 공동번역은 이 시대는 악합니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성경은 어떤 시대를 악하다고 그럴 거예요? 우리의 눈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두지 못하고 우리의 눈이 세상에 집중되어 있을 때, 세상에 고정되어 있을 때 그 시대를 악하다고 하나님은 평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혹은 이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 즉 하늘의 가치를 보지 못하고 땅의 가치 가운데 고개를 숙이고 땅을 파고 들어갈 때 그 시대를 악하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의 삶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의 삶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 자녀가 신앙인으로 좀 서기를 훈련하십니까? 한국 사회는 오랫동안 아이들에게 꿈을 물어봤습니다. 너 꿈이 뭐야? 무슨 대학교 가는 거예요? 너 꿈이 뭐야? 무슨 과 가는 거예요? 그게 꿈이 될까요? 아니, 그것은 꿈이 아닙니다. 무슨 대학교에 가는 것, 이것은 고등학교 혹은 중고등학교 때 세워야 할 목표일 뿐입니다. 단기 목표입니다. 그것은 꿈이 아닙니다. 제가 거룩한 기대라는 제목을 적으니까 거룩한 기대 그렇게 쓰시는데요. 그것은 여러분이 아직 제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Perspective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믿음이 연약할 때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3년 이상 다닌 분들은 이렇게 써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꿈이나 기대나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아직 어린 자녀예요. 대학교가 그 자녀의 인생을 규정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 이렇게 쓸 수 있죠. 뭐뭐 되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죠. 의사 되는 것입니다. 변호사 되는 것입니다. 뭐 교수 되는 것입니다. 연구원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것도 꿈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직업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거룩한 기대는 단순한 내일의 단기 목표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는 사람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제 인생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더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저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어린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청년들이 다른 사람에게 충분히 내세울 수 있고 자랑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는 인생의 목표치요 기대치가 됩니다. 저의 삶을 통해서 빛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원합니다. 저의 성품이 의로움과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따라하면 저는 지혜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과 3장의 말씀을 따르면 저는 새 사람, 부름받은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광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렇게 워딩, 언어가 바뀌어야 합니다. 이게 바뀌지 않으면 제가 한 설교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해석하고 있는 바울이 갖고 있는 새로운 세계관, new perspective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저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것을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도전해왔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훌륭한 여러분의 삶의 목표치가 되어야 합니다. 꿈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비전입니다. 이것이 기대입니다. 내가 빛의 자녀로 살아가서 빛의 열매를 맺겠다고 그러는 성서적인 제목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대요, 꿈이요, 소망인 것입니다. 그게 거룩한 비전인 것입니다. 사람은 20년, 30년, 40년 살면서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20대 초반에는 예를 들어서 대학생의 옷을 입습니다. 30대가 되면 직업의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의 옷을 입을 수도 있고 경찰관의 옷을 입을 수도 있고 다른 직업의 옷을 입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직업의 옷은 40대, 50대, 60대 다 벗는 거예요. 벗지 않는 옷, 바울이 얘기한 새 사람의 옷이 여러분의 기대가 되어야 하고 소망이 되어야 하고 표대, 목표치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나요? 나는 거룩한 표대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 가운데 표대를 향해 나아갑니다. 여러분, 이 점을 잘 보셔야 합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 되는 것, 빛의 자녀가 되는 것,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되는 것은 바꾸어 입는 옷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번 입으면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내 몸에 입혀져 있는 것입니다. 이 옷은 업그레이드 될 수는 있습니다. 성숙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 입은 지혜의 옷을 벗지는 못합니다. 한 번 빛의 자녀가 되면 어둠의 자녀로 다시 가도록 하나님이 놓아두시지 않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되면 그 부르심의 완성을 위해 하나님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대로, 바울이 고백한 대로, 예수님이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믿어야 그게 바른 믿음이 아니겠어요? 저는 신앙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정의해드렸습니다. 신앙은 어떤 것인가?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가치를 추구하는 거룩한 몸부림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입은 세상의 옷은 계속 변하는 것입니다. 유행, 풍조 이렇게 얘기하죠. 유행은 바뀌는 것입니다. 그것이 변하는 세상, 즉 세상의 원칙이고 세상의 가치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영원함입니다. 영원함이란 지금도 과거에도 내일도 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변하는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그것이 아니라고 세상이 우리를 끌어내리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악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악한 것은 뭘 얘기하나요? 하나님의 길에서 우리를 끌어내리는 것입니다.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얘기하는 악한 것입니다. 선한 것은 어떤 것인가요? 하나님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에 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걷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주의 길을 따라 걷는 사람에게 복이 있는 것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특징은 어떤 것인가요? 세 번째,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정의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너희의 세월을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끼라 하는 단어가 영어 성경으로 redeem이라는 단어로 설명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한자어로 속량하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구해내다 이런 뜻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하는 교환은 너에게 주신 그 시간을, 너의 인생을, 너의 재능을, 아까운 그 세월들을 구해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악한 의도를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빼앗아가서 우리의 인생을 낭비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에서 구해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베소서의 perspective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한국말로 번역하지 않고 바울의 perspective를 반드시 여러분 이해하시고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도전해 왔습니다. New perspective라고 제가 썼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대한 이해이고, 이것은 자기 인생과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한 이해이고, 이것은 사실 유대교가 갖고 있던 그 당시에 하나의 틀을 깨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두 가지로 구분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바울이 새로운 perspective를 그토록 갈구했던 것은 유대교의 perspective가 낡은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Old perspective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대교는 철저하게 자기 민족, 히브리인, 유대인 중심이고 유대인만의 종교, 유대인만의 구원을 꿈꿔왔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새로운 신앙운동을 일으키도록 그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기독교, 그리스도교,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종교학에서는 그렇게 분류하지만 저는 신앙운동이라고 이해하라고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도전을 드렸습니다. 유대교가 성전과 제사 중심이라면, 보이는 성전, 틀에 짜여진 제단 앞에 드려지는 제사 중심이라면, 신앙 공동체는 철저하게 공동체 중심이고 사람들의 모임 중심이고 예배와 섬김의 교제 중심입니다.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바울은 이 새로운 신앙 운동에서 구원의 길을 스스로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거룩한 표대를 향하여 헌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과 같은 유형의 사람들은 내가 충분히 이해하고 이것이 세상을 구할 수 있다고 동의할 때만 열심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탁월한 리더들의 대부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휩쓸려가지 않습니다. 부안해동하지 않습니다. 협박에 따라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옳은 길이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바른 길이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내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소중하게 쓰는 길이기 때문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잘 사는 것 같지만 돌아보면 허무한 것입니다. 허무하다는 건 뭘 얘기하나요? 먼지와 같은 것입니다. 먼지 같다는 것은 내게 주신 소중한 인생을 낭비했다는 후회와 자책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믿음 안에서 불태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어떤 것인가요? 오늘 네 번째로 여러분이 생각하실 것은 17절의 말씀입니다. 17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제가 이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과 붙잡고 같이 씨름하고 설명하고 여러분이 소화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 삶에 적용하도록 도전하는 이유는 이 땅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우리의 삶의 아주 분명한 목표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려고 매 시간, 사실 이 새벽과 같은 시간에 매일매일 우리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제일 방해가 되는 것은 사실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잘못된 열심입니다. 내 신앙의 목표가 지금 분명하게 설정되어 있지 않는데 헛된 열심을 갖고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좀 급하죠. 차를 몰고 일단 고속도로에 진입합니다. 천천히 못 가니까 100km가 아니라 150km, 200km 밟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야 하는 곳이 부산인데 서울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간 만큼 되돌아와야 합니다. 이것은 인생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이래서 이럴 때를 여러분 경험해보지 않나요? 일할 때, 공부할 때, 자기의 삶에서 이럴 때가 있지 않나요? 저는 그래서 부모들이 정말 자녀들을 믿음 있는 부모가 사랑한다면 가장 근본적인 기도를 아이들의 태중에서부터, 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부터 기도해야 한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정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누구누구가 주의 뜻을 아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그 아이의 인생이 어릴 때부터 20대가 되든 40대가 되든 평생토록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바꾸지 않아도 되는 기도의 제목, 이것이 본질적인 기도의 제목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단기적인 목표가 아니라 인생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changing future 할 수 있는 근본적인 기도의 제목을 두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왜 하는지 먼저 이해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깨닫는 일이 중요합니다. 내 인생을 향한 혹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신앙의 푯대를 바르게 세운 다음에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우리가 배워가고 생각해보고 또 실험해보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고 올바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혜 있는 그리스도로 살기 위해서는 열심이 먼저가 아닙니다. 정성이 먼저가 아닙니다. 물론 신앙생활은 열심히 있어야 하고 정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한 다음에 목표점, 푯대를 세우고 그리고 열심을 다해 가는 것입니다. 정성을 다해서 가는 것입니다. 아이를 위해 기도할 수 있고 아이의 인생을 향해서 여러분이 코칭할 수 있고 아이의 인생을 좀 가이드할 수 있는, 인도할 수 있는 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